난방비를 아끼는 5가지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보일러도 에어컨과 마찬가지로 식어버린 방을 다시 데울 때 가장 많은 가스를 소비합니다. 계속 생활해야 하는 공간이라면 18도 이하가 되지 않도록 설정해주세요. 외출 모드, 예약 모드도 쓰지 마세요. 난방비 더 많이 나옵니다. 두 번째, 집안 환경에 맞게 보일러 모드를 설정할 필요가 있는데요. 우선 집 단열이 잘 된다면 온돌 모드보다 실내 모드가 좋습니다. 집안 공기 자체가 따뜻한데 방바닥을 뜨겁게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반대로 집이 단열이 안 된다면 공기를 데우는데 쉽지 않겠죠. 온돌 모드로 설정해 주세요. 세 번째는 뽁뽁이와 문풍지를 활용해 기본적인 단열 자체를 잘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다면 해가 잘 들어오는 창에는 뽁뽁이를 참아주세요. 들어오는 열을 막아버립니다. 네 번째, 온수 설정 온도는 너무 높게 설정하지 마세요. 목욕탕에서 열탕에 들어가 보셨죠? 42도 정도 됩니다. 쓸데없이 고온의 물을 만들고 그걸 다시 찬물에 섞어 쓰고 정말 비효율적이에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보일러 배관 단열 신경 써주시고요. 난방 시 가습기 선택 아닌 필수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운동하세요. 건강한 신체가 추위를 막아줍니다.